안녕하세요. 저는 고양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송혜란입니다. 저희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하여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안내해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동협의체는 우리가 지역 내 복지 문제 해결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공공부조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사각지대 또는 위기가정 또는 그런 틈새 계층들을 저희가 발굴하고 그들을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하여 민관이 함께 협력하여서 운영하는 조직입니다. 주민참여는 지역사회의 그 문제에 관한 이해관계자들이 서로 문제를 조절하고 이해관계를 이렇게 해결하고 이런 과정에서 당사자인 주민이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것이라고 정의되어지거든요. 그래서 현재 우리 위원님들이 그 지역의 여러 주민들과의 네트워킹, 그게 참여라고 생각하는데요. 네트워킹을 통해서 위기가정이나 취약계층 발굴이나 또는 그런 어떤 서비스의 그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네트워킹망을 구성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민 참여는 어떠한 활동을 하던 특히 우리 복지 문제 일선에서 앞서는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에게는 절대적으로 주민 참여의 그 키워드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민과 관이 함께하는 조직입니다. 우리가 각 동에 또는 각 마을에 보면은 직능단체라는 이름으로 10여 개의 단체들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유일하게 민과 관에 협업하는 그런 단체로 조례상에 규정되어 있는 것은 저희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예요. 우리 고양시가 특례시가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 같이 자축하고요. 따라서 넉넉한 재정과 그다음에 차별화된 권한으로 다양한 주민을 위한 정책이나 또는 인프라 구축이 용이함으로 우리 주민의 욕구에 맞는 정책을 펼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우리 많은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이제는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같은 단체도 있고요. 이런 데 와서 지역의 그 복지 문제에 같이 동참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각각의 시의 활동에 뭐 지원 교육이랄까 홍보 활동이랄까 또는 입법 지원 활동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좀 많은 시민들과 주민들이 함께 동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참된 주민 참여고 또 특례시의 어떤 특권을 누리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주민들이 그 활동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나 어떤 상황에 부딪히게 되고 취약계층이나 틈새 계층에 대한 사례 발굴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들 간의 대민 접촉이 활발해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 저희가 자연스럽게 일상적으로 자주자주 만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활동을 한다라는 건 주민과 함께 더불어서 하기 때문에 주민들하고의 자연스러운 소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그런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서 신뢰관계가 구축이 된다면 어떤 목적이 없는 그냥 자연스러운 수다가 가능하면 거기에서 예기치 않았던 다양한 그런 사례들이 또 들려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참여자 간의 사회적 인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물론 봉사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그런데 보상이 따르면 훨씬 그게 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이 사회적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된다면 더 동력이 있지 않을까. 네 번째는 역지사지의 정신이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가 봉사를 하고 또는 상대 우리 그 주민을 만나고 그럴 때 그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주민 참여를 활성화한다면 서로에게 소통의 그런 통로가 될 것이고, 주민 한 명 한 명이 바로 참여자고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봉사자고, 이러한 관계로 간다면 서로에 대해서 좀 관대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가 어느 단체든 어느 활동이든 갈등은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디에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갈등 자체를 막 해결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갈등을 관리하는 거죠. 위기가 기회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갈등을 적절히 관리하면 훨씬 더 친밀한 관계, 소통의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활동을 5, 6년을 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제대로 좀 시민들에게 알려지면 이제는 우리가 주민자치의 시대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지역 내의 그런 복지 문제의 선도적인 역할로서 정말 많은 그 자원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님들은 뭐 사회복지사랄까 기타 그런 공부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활용되었으면 하는 것을 제언을 부탁드립니다.